자, 여기 지금 요 방향 표시, 여기 화살표 모양, 방향 표시 모양 요거 흰색으로 하나 만들었고요. 자, 얘를 여기다가 또 다시 그리실 필요가 없어요. 다시 그리실 필요가 없고, 요거를 하나 복사를 해줄 겁니다. 자, 여기 마우스 우클릭, 요 레이어를 마우스 우클릭 하시면은, 여기 제가 항상 단축키로만 써가지고 duplicate layer, 이제 복사 기능입니다. 요 복사 기능이에요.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duplicate layer라고 있습니다. 요거 얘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shape layer가 OK 눌러서 하나가 더 만들어져요. 그리고 나서 이 레이어를 컨트롤 T 눌러주시면, 컨트롤 T 누르면 이렇게 이제 모양이 잡히는데 좌우 반전을 시켜주는 기능이에요. 좌우 반전을 시켜주는. 그래서 여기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은 free transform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은 flip horizon, 그 밑에 flip vertical 두 가지가 있습니다. Flip horizon 같은 경우는 좌우 반전이고요. 버티컬 같은 경우는 상하 반전이에요. 그래서 flip horizon 요거 하나 눌러주시게 되면은 얘가 좌우 반전이 이렇게 됩니다. 그죠? 굳이 이제 180도 돌리는 방법도 요걸로는 가능은 해요. 이걸로는 가능하지만, 자, 만약에 위아래 모양이 달랐을 경우에는 요게 적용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사이즈를 Alt Shift 눌러서 사이즈 줄여주시면 위치 옮겨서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은 요 이미지 지정해 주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여기 참고 이미지 모양대로 이렇게 배치가 가능하겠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색깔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CCFF00이에요. CCFF00. 그래서 여기 바꿔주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막 작업을 하다가 또 매번 또 여기 커스텀 툴 가서 여기 필 들어가서 색깔 바꿔주고 해줘야 되는데, 자, 그렇게 안 하고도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쉐입 2번 요 부분에 요거 이제 썸네일이라고 하는데, 요 썸네일이라는 부분인데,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요. 여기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컬러 피커 창이 떠요. 바로 컬러 피커 창이 바로 뜨고, 여기에 색상을 CCFF 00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바로 여기에 색이 반영이 됩니다. 그렇게. 그죠? 굳이 여기 위에 올라가서 또 fill color 바꿔줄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자, 외부 광선 들어가집니다. 여기 layer style 외부 광선. 별 모양은 내부 그림자만 들어가져 있고요. Shape tool은 outer glow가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자, 방향 표시 모양은 그래서 자, FX 눌러주시고 여기에 outer glow가 있습니다. Outer glow 얘를 적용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색상은 outer glow 색상은 지금 얘는 지금 이제 전에 전 선생님이 사용을 하신 게 이 빨간색을 써서 여기에 지금 그 기록이 남아 있는 거거든요. 기록이. 근데 얘는 지금 외부 광선 색상 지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빨간색으로 그냥 넣으시면 안 돼요. 안 되고 여기 보시면은 자, 요것도 이제 거의 기본이거든요. 기본 약간 누리끼리한 색상을 좀 넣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리끼리 하다기보다는 아이보리 색상, 약간 노란색에 요 정도 색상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으로는 지금 뭐 F3개, B, D, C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자, yellow 컬러에 약간 요 정도 위치에다가 클릭을 하시면 색상을 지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 자, OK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빛이 이렇게 들어가죠. 굉장히 또 사이즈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얘도 한 5픽셀 정도 넣겠습니다. 5픽셀. 이렇게 들어가졌어요. 여기 이제 outer glow가 이렇게 들어가셨으면 지금 요 shape 2번도 똑같은 요 outer glow가 들어가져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얘도 뭐 여기서 FX 눌러서 stroke, outer glow 들어가서 색상 지정을 해서 이렇게 지정을 해준다 라는 게 아니라, 자, 여기 위에 사용했었던 요 effect outer glow를 얘한테 그대로 적용을 또 시켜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effect라는 요 글씨를 뭐 outer glow도 상관없지만 effect라는 요 글씨를 끌어다가 요 shape 2번에다가 넣어주시면은 쉐입 2번에 넣어주시면은, 자, 얘가 복사돼서 들어가져요. 복사돼서. 그럼 여기 똑같이 아우터 글로우가 적용이 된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효과도 이렇게 Alt키 눌러서 이동 복사로 해서 적용을 시켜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은 그림 효과 부분은 문제가 다 끝났어요. 그림 효과 부분은 다 끝났고요. 자, 문자 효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 써보도록 할게요. 글씨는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게임 문화 축제라고 이렇게 글씨가 들어가져 있죠. 자, 글씨 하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T 모양의 타입 툴이 있어요. 여기 T 모양의 타입 툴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얘를 클릭 드래그를 해주시게 되면은, 드래그를 하게 되면 요 네모 안에다가 글씨를 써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글씨 안에, 요 네모 안에다가 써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쓰지 마시고, 자, 타입 툴을 그냥 여기다가 클릭만 해줍니다. 클릭 한 번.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여기 영어로 뭔가 나올 거예요. 이거는 이제 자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 한글로 게임 문화 한 칸 띄고 축제. 자, 글씨 띄어쓰기 필수고요. 만약에 여기에 마침표가 들어가져 있다라고 하면 마침표, 쉼표 이런 거 필수적으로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은 돋움체 45포인트, 레이어 스타일, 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뭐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자, 요거부터 먼저 맞추겠습니다. 여기 돋움 45포인트. 게임 문화 축제에서 이제 글씨를 바꿔줘야 되는데 어디에 이제 설정을 해주는 부분이, 자, 여기 위에 있어요. 이렇게 위에. 근데 요거보다는 여기 윈도우에 보시면은 캐릭터라는, 윈도우에서 캐릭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캐릭터라는 메뉴가 있어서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자, 이렇게 캐릭터 창이 여기에 지금 밑에 있네요. 제 거. 이렇게 이제 캐릭터 창이 하나 열릴 겁니다. 나머지는 다시 꺼주시면 되고, 이렇게 캐릭터 창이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 자, 요거 또 다른 거 눌러주면 없어지니까 캐릭터 창은 여기 글씨 요 부분을 뭐 얘를 끌어다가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여기다 끌어다가 여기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요 패스가 있는 요 패널이 굉장히 테두리가 파랗게 되죠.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패스일 때 캐릭터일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캐릭터 여기서 게임 문화축제 요거 레이어는 선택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를 돋움으로 하시면 되는데, 자, 요것도 빨리 적용을 시켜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얘도 여기다가 직접 여기서 돋움을 찾으셔야 돼요. 돋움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또 한참 걸린다는 얘기죠. 한참. 그래서 여기에다가 직접 돋움이라고 쓰시는 거예요. 돋움. 돛이라고만 써도 여기 돋움 레귤러가 이렇게 뜨죠. 돋움체가 아니라 돋움입니다. 그래서 돋움으로 바꿔주시고, 돋움으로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돋움으로. 자, 돋움체 45포인트라고 그랬어요. 여기에 45포인트라고 적용을 시켜주시면은 여기 밑에 크기, 텍스트 크기에다가 45포인트 입력해 주시면 글씨가 이만큼 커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 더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게, 얘는 이제 행간 상관없어요. 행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자간 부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자간 부분도 상관이 있죠. 여기 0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 텍스트 위아래 크기 100%고 좌우 크기도 100%예요. 이게 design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약간 글씨를 위아래로 좀 길게 잡아준다거나 양옆 폭을 좀 넓혀준다거나 좁혀준다거나 하는 기능들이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피해 주시면 되고, 나중에 영어가 들어갈 때는, 자, 영어가 들어갈 때는 여기 있는 거 선택은 다 하나도 안 되어 있게끔 진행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선택이 아무것도 안 되어 있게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돋움에 45포인트 하고 무브 툴로 글씨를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 시험 문제하고 여기서도 뭐 별다른 얘기는 없어요. 별다른 얘기, 뭐 레이어 스타일 들어가면 되는데, 글씨가 밑으로 볼록하게 밑으로 이렇게 둥글게 나왔죠. 그래서 요거를 좀 조절을 해 주겠습니다. 요거 여기 글씨에 여기 썸네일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여기를 더블 클릭. 그러면 글씨가 이렇게 다 선택이 됩니다. 글씨가 선택이 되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요거 있어요. 워프 텍스트라고 해가지고 글씨를 이제 좀 이제 밑에 그 밑으로 볼록하게 한다든지 전체적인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눌러서 워프 텍스트 창을 열어주시면 스타일에 여기 보시면은 자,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 Arc lower, arc upper 뭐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shell lower upper 이렇게 있는데 시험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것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기 밑에 있는 4개는 안 나오고요. 여기 위에 있는 11개 항목은 다 나옵니다. 시험 문제로. 그래서 뭐가 어떤 게 제일 많이 나오나요? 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번씩 다 넣어보고 어떤 느낌인지 확인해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저희가 넣어줄 거는 arc lower가 될 것 같아요. Arc lower. 그래서 arc lower 넣어주시면은 글씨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런 모양으로. 그리고 이제 OK 눌러주시고요. OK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다시 여기 레이어를 클릭해 주시면, 자, 글씨가 이렇게 됩니다. 자, 뭐 여러분들 다시 배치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 이제 글씨 보면은 이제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색상이 들어가져 있어서 여기 게임 문화 축제 이 부분 보시면서 gradient overlay, 자, 레이어 스타일로 두 가지가 들어가져 있어요. Gradient overlay, bevel and emboss 적용시켜 주겠습니다. 자, FX에서 여기 FX gradient overlay 적용시켜 줄게요. Gradient overlay. 그러면 이제 글씨 색상이 일단 기존에 되어 있었던 것처럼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자, 일단은 색상은 두 가지입니다. 색상은 두 가지인데 지금 제 거는 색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져 있어요. 한 3개 정도 들어가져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클릭해서 얘를 이제 수정을 좀 해줄 건데, 두 가지 색상인데 지금 제 거 같은 경우는 여기 컬러표가 3개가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다가 이렇게 클릭 한 번씩 해주시면요, 얘를 추가적으로 계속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컬러를 더 넣어 주실 수가 있는데, 빼는 방법은 얘네를 밑으로 끌어내리시면 됩니다. 밑으로 끌어내리시면, 자, 이렇게 컬러를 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색상 넣어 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색상은 FF0 4개, 한글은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 두 번째 컬러는 F4개, 0 2개예요. 이렇게 해서 OK 눌러주시면 되고, 자, 글씨 색상 방향은요, 위에가 yellow고 밑에가 red예요. 그래서 얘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요게 지금 요렇게 들어가는 yellow고 red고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색상이 여기에 지금 제대로 적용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자, 요거 조금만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요 위치를 좀 이렇게 조절을 해줘야 되네요. 요게 원래 이렇게 보이지 않을 텐데, 자, 요거 다시 한 번만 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글씨를 일단은 요 warp text를 안 주고 다시 한번 볼게요. 이 상태에서 그라디언트 오버레이가 들어가고, 그러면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도 원래대로 좀 돌려놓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지금 여기 보니까 색상이 리니어, 아, 요렇게 요게 좀 바뀌어 있었네요. 지금 스타일이 다른 걸로 잡혀져 있어 가지고 잘 안 들어가졌었는데, 지금 스타일을 리니어로 바꿨습니다. 리니어로 바꿔주시고, 아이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을게요. 로우 어퍼로, arc lower로, 그 다음에 색상만 좀 체크해 주겠습니다. 리니어 90, 마이너스 90도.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 것도 리버스도 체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리버스는 반전입니다. 색상이 이렇게 원래는 요 정도로 잡혀 있으면 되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제 요번에는 자, bevel and emboss가 들어가져 있어요. Bevel and emboss. 요 bevel and emboss까지 체크해 주시면 돼요. Bevel and emboss까지. 그러면은 글씨가 약간 입체 형태로 좀 튀어나와 보이게 됩니다. 자, OK 눌러주시면 되고, 시험 문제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시험 문제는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 주셔야 되는데, 자, JPG로 저장을 하셔야 돼요. JPG. 일단은. 그래서 여기 일단 먼저 photoshop 파일로 저장을 먼저 하겠습니다. 파일에 save, 단축키는 Ctrl S예요. 단축키는 Ctrl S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한 문제 한 문제 풀 때마다 제가 저장을 해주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얘기했죠. 그래서 한 문제 풀 때마다 Ctrl S 눌러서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Ctrl S 눌러서 여기 이제 photoshop 여러분들한테 지정되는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 문서 GTQ라는 폴더가 있을 거예요. 시험장에 가시면. 그래서 여기다가 저장을 하시면 되는데, 먼저 여기 저희 같은 경우도 여기 문서 이렇게 있고, 여러분들 컴퓨터 보시면 그 문서 안에 GTQ라는 폴더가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없으면 만드시면 되고, 근데 여러분들 여기다가 뭐 저장하셔도 되고 다른 데다가 여러분들 거다 저장하셔도 되는데, 저희는 여기다가 뭐 문서 여기다가 GTQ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새 폴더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새 폴더 눌러서 GTQ. 그 다음에 여기에 저장을 해주려고 이름을 지정을 하려고 봤더니 저희가 이름 지정해 놓은 게 여기 그대로 뜨죠. 그죠? 이 상태에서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일단 photoshop 파일로 저장이 됐어요. photoshop 파일로 저장이 됐고, 이 파일을 save as 들어가시면은 save as, 여기 save 밑에 save as가 있어요. Save as. 요 save as로 들어가시면 여기 밑에 파일 형식에서, 자, JPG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JPG 요걸로 선택을 하시고, 밑에 2000 스테레오 이거는 아닙니다. 자, JPG 요걸로 지정을 해 주신 다음에 지정을 해 주시고, 그리고 그대로 저장하시면 돼요. 이름은 똑같습니다. 이름은 똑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저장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은 자, 요게 지금 이렇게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JPG 옵션이라는 창이 이렇게 하나 떠요. JPG 옵션. JPG 옵션은 여기 이 라지 파일로 최대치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 최대치까지 올려주시고 OK. 그러면 JPG로 저장이 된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신다고 여기 이제 문서 가서 GTQ 들어가서 보시면은 여기 저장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두 번째, 이번에는 PSD, photoshop 파일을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photoshop. 크기가 10분의 1 사이즈예요. 그죠? 얘는 400, 500인데 얘는 40, 50입니다. 요거 절대로 틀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자, 사이즈를 줄이는 방법. 여기 이미지 보시면은 메뉴에 자, 이미지 사이즈라고 있습니다. 이미지 사이즈. 이미지 사이즈. 이거는 4번 무조건 이렇게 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이거 전체 사이즈를 줄여주는, 전체 사이즈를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자, 여기 현재 400픽셀, 500픽셀 잡혀 있는데 얘를 40으로만 입력을 해주셔도 이게 규격이 맞게끔 새로 크기도 지정이 되기 때문에 자, 40 잡아주시면 height 자동으로 50이 되고 이만큼 사이즈가 줄어들어요. 이렇게 지금 자, dimension도 보시면 40픽셀, 50픽셀로 바뀌어 있죠. 이렇게 해서 OK 눌러주신 다음에 OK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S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Save. photoshop 파일을 한 번 더 저장하는 거예요. 자, 그럼 1번 문제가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메뉴 이미지에서 중간쯤에 이미지 사이즈가 있고요. 이것도 어차피 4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Alt I가 단축키입니다. 여기 Alt 컨트롤 I 이렇게 단축키 잡혀 있죠. 요거 4번 정도 사용하셔야 되기 때문에 뭐 외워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위치 확인해서 매번 클릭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더 이상 수정이 안 돼요. 수정을 못 해요. 더 이상.